경비행기 정비 전문가를 찾았습니다.
공장장 잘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뭐 작업 많이 하네. 바깥도 하고. 차브레다 쪽에서 약간 떨림이 한 2400, 500에서 약간 떨림이 있는 것 같아.
싱크로가 맞는지를 체크를 해야죠.
그건 내가 조정할 줄 모르니까.
예. 아, 그건 제가 나중에 점검을 해볼게요. 탱크는 이상 없나요? 기름 탱크? 연료 탱크?
탱크는 그대로 아주 뭐 새거나 그런 전혀 없는데, 이제 기회 되면 새로 만들어서,
이상 없고요. 예, 사이즈 올리는 거.
20년 동안 이제 제 비행기뿐이 아니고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비행기를 이제 이렇게 정비, 아주 그런 쪽에 아주 전문가세요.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죠. 예상치 못한 고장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비행기 정비 원리에 대해서도 꼼꼼히 익히고 있는데요.
계기가 옛날에는 전부 다 이거 뭐 아날로그잖아.
아날로그, 예.
내 섀도우도 전부 아날로그인데, 근데 요즘은 이제 추세가 전부 디지털, 그지?
아날로그죠. 다 디지털 되지만 이제 핵심 부분 있잖아요.
예, 예.
고도계나 속도 같은 경우는 다 아날로그가 다 들어가 있어요.
고도계 하나씩만 있으면 되지.
예. 디지털 단점이 뭐냐면은 전기가 아웃되면은 다 나가버리기 때문에 아날로그 꼭 있어야 되거든요. 그거는 고가의 한 부분.
이 정도면 뭐 외국 다니는데 불편한 게 없지.
그렇죠.
예.
이걸로 외국 나갈 수 있으니까 충분히.
예. 그럼 충분하지. 속도나 뭐 이렇게.
아, 대장님은 일단은 또 비행을 오래 오래 전부터 시작하셨기 때문에 좀 꼼꼼하게 비행 전에 점검도 하시고 또 그리고 이상 유무가 있으면은 또 문의도 하시고 자기가 또 알아보려고 하시고 되게 꼼꼼하면서 안전한 비행을 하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세요.
아, 모든 등반, 탐험, 비행이 다 마찬가지예요. 등반도 위험이 많잖아요. 그래서 대원들하고 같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준비 단계에서부터 아주 꼼꼼하게. 비행기도 마찬가지예요. 하늘에서 이상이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땅에서 이상이 생겼을 때 꼼꼼하게 점검하고, 이상이 있을 때는 안 올라가고 정비하고.
그날 오후 어김없이 들른 곳은 비행훈련장.
양교관 잘 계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예, 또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이 기종을 변경해서 몇 시간 이제 훈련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우리 양교관 믿고 제가 또 조종관 잡고 한번 take off해서 돌아서 랜딩도 해볼 겁니다.
이륙하기 전 경비행기 상태를 꼼꼼하게 점검하는데요.
이륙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아. 상태 좋아요.
기종은 달라도 비행 기본 원리는 같으니 그리 어려운 게 없죠. 베테랑 조종사 허영호 대장입니다.
Runway 32, ready for takeoff. Runway takeoff.
관제탑과 이륙 교신을 마치자마자 빠르게 활주로 위로 날아오릅니다.
오늘은 또 어떤 하늘을 만나게 될까요?
원래 비행하는 날씨 좋은데요?
예, 좋습니다.
예. 시야도 뭐 저기 섬도 보이고 괜찮은데?
자, 고도 600피트.
날씨도 운이라던데 행운의 사나이 아닌가요?
네, 비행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처음에만 좀 계기가 생소하지 바로 적응이 되는 겁니다.
예. 엔진 오일 온도가 지금 좋죠?
예, 지금 현재 그린이니까요. Left.
Left.
익숙해져도 어느 것 하나 사소하게 넘기지 않는데요.
네, 좋습니다.
600피트.
네.
예.
자, 고도 유지하시고요. 네, 정부터 있습니다. 자, 고도 올라오십시오. 약간 고도 올려요. 고도 올려요. 고도 올려요.
너무 낮아? 빨리 내려가.
착륙에 필요한 적정 고도보다 낮은 상황.
완만하게 젠틀 뱅크로 내려가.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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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예, 내려간다. Flare.
Fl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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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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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가만히 있으세요. 예, 가만히 있습니다.
다행히 안전하게 착륙했는데요.
속도 빼요.
격납고까지 무사히 들어오고서야 훈련이 끝났습니다.
마스터 스위치 끄고. 아, 수고하셨습니다.